하이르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유달라입니다. 오랜만이에요. 오늘도 초록색 잔디가 아닌 인테리어도 아닌 <laughs> 팜트리가 지금 골프백을 제작을 하고 있는데 제작 과정 중에 엄청 큰 역할을 차지하고 있는 저희 자수공장에 와 있습니다. 지난번에 제가 인테리어도 한번 촬영을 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또 특별하게 골프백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과정을 담으려고 카메라를 또 켜봤습니다. 여러분, 자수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저희 골프 저희 회사의 이사님인 김 이사님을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저희 보면은 재단물이 굉장히 많이 넘어와 있어요. 이 재단물이 정확히 뭐죠?
가방을 만들기 전 각 부위별로 필요한 모양을 잘라서 온 것을 재단물이라 그러는 거예요.
지금 보시면 여기 이렇게 저희 팜트리 로고가 패턴이 지금 쫙 들어가 있죠? 굉장히 많은 아이들이 이게 지금 아마 한 300개 정도 분량이거든요.
분량, 예.
여기 지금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자수가 들어갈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 기계 한 번만 설명해 주시겠어요?
샘플기입니다. 샘플기. 머리 4개를 가지고 샘플로 하는 샘플기로 역할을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제대로 됐을 때 큰 기계로 이제 넘겨주는 거지.
아, 샘플기. 네.
예.
있는데 이거는 뭐 어떤 거예요?
자, 이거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나온 형태입니다. 이거를 한번 돌려볼까요?
네.
돌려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예, 스타트를 해볼게요.
네. 오. 아주 그냥 팜트리 천국입니다.
그래서 자수의 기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우리가 하고 있는 이 기법은 지그재그 스티치예요.
네. 지그재그 스티치.
예.
이런 전문 단어 너무 좋아요. 이사님 많이 해주세요.
예.
<laughs> 여기 확대해보니까 지금 실로 이렇게 돼 있네요.
그렇죠. 지금 자수가 이렇게 느껴지고 가는 중에 이렇게 수를 이렇게 그럼 이렇게 바뀌죠.
실 느낌. 아, 우와.
핑크에서 이렇게. 그러면 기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칼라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.
오. 우와.
입력을 하게 되면.
우와. 갑자기 너무 궁금한 거 있는데 아까 저 샘플기 말씀하셨잖아요.
예. 예.
샘플기는 한 대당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?
연식이 좀 된 건데 한 4,500 정도 지금 했었어요.
<gasps> 와, 되게 비싸다. 요거는 샘플기라고 하셨잖아요.
예.
그럼 요거는 이름이 뭐예요?
이거는 자수기. 헤드가 20개가 있어요. 작업을 하게 되면 20개를 동시에 할 수 있는 거죠.
아, 그럼 이런 아이들은 가격이 훨씬 더 비싸겠네요?
기계는 한 1억 정도 합니다. <laughs>
그럼 여기 2억에 여기 4천에 지금 여기 지금 여러분 여기 지금 2억 4천인 거네요. 그러면 이 레이저 커트 이런 거는 얼마예요? 레이저
이거는 2,500.
1억, 1억, 4천, 2,500? 간단하게 뭐 딱 봐도 견적이 지금 2억 6,500 정도. 아까 보니까 가위로 뒤에 이런 걸 다 떼어내더라고요. 이런 거.
작업이 끝나면 부드러움을 주기 위해서 뜯어내는 거죠. 깨끗하고 부드러움을 주기 위해서. 이 부직포가 붙어져 있으면은 조금 이게 빳빳하게 느껴져요.
그래서 진짜 이렇게 모르는 거 투성이어가지고 걱정입니다.
그래서 뜯어내는 거예요.
<laughs> 가방에 들어가는 어디 부분이지?
옆면.
옆면 요렇게 해가지고 가방 헤드 보시면 카본이라는 원단을 댔고요. 여기 지금 테두리가 자수를 지금 다 박은 상태인 겁니다. 아, 정말 봐도 봐도 너무 예쁘죠? palmtree, green mind, green life 요 부분도 지금 작업을 하는 중이셨네요. 이렇게 짜라라 있고 가운데 헤드가 있고, 네, 뭐 이렇습니다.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저희 가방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저희 자수는 어떻게 들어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. 자, 이제 일하러 한번 가볼까요? <laughs> 순간 접착제를 다 붙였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올리는 작업을 하겠습니다. 여기 올려놓던 이 원단을 여기다가 이제 붙이는 작업을 합니다. 여기가 지금 이 위에다가 자수를 놔야 하기 때문에 요 안에 정확히 들어와야지 미끄러지면은 너무 안 예쁘게 나오기 때문에. 여기 뒤에 부직포를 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하려고 했던 일단 물량은 끝났습니다. 저는 이제 오늘 여기까지 작업을 할 거고요. 지금 시간이 지금 새벽이에요. 그래서 나머지 작업은 내일 일어나서 다시 이제 이어서 할 예정인데요. 단순 이렇게 계속 움직이는 작업이다 보니까 제가 멘트를 많이 못했어요. 제가 작업만 한 것 같아가지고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오늘 그래서 이렇게 또 기회가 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자수공장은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정도만 예쁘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저는 그러면 다음에 또 어떤 공장에서 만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여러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유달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